4년 뒤면 우리나라 인구 5명 중 1명은 노인이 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노년층을 위한 서비스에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노인 전용 도시락을 배달하면서 안부까지 확인해주는 돌봄 서비스가 등장했는데요. 노인 가구나 고령의 부모를 돌봐야 하는 가족들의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김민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 집으로 도시락이 배달됩니다. 배달원은 도시락을 건네며 안부를 묻고 잠시나마 말벗이 되어줍니다.
또 어디 편찮으시고 그러시면 저한테 얘기를 하시면 저희들이 조치도 해드리고 하니까 늘 얘기를 하세요. 네, 네, 늘 건강하시고.
예, 예, 예.
네.
감사해요.
혼자 사는 어르신들은 도시락도 맛있지만 안부 인사가 반갑기만 합니다.
좋아요. 편리하고. 반찬도 내 입이 맞고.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
사회적 기업인 사랑과 선행은 2년 전 국내 최초로 시니어 전문 도시락 효도쿡 배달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지역 어르신들의 영양관리는 물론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한 안부도 확인해줌으로써 노인 가구나 고령 부모를 둔 자녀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도시락의 경우 특허 기술을 적용해 치아가 약해도 섭취하기 쉽고 필수 영양소까지 두루 갖췄습니다.
영양에 대해서 소외받고 가족들 분들에게 소외받는 어르신들에게 영양 도시락과 안보 안전을 확인해 드려서 고독사 영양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저희 회사의 비전이고 목표입니다.
최근 사랑과 선행은 경기도 성남에 있는 한 교회와 함께 고령의 성도들에게 끼니를 제공하는 사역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근황을 묻고 소통하는 접촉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찾아가서 만나고 그분들의 요즘 살아가는 이야기를 듣고 계속해서 연락할 수 있는 통로가 되어서 저희 입장에서 시니어 사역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사랑과 선행은 현재 전국 각지에 효도쿡 유통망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2025년 국민 5명 중 1명이 65세 이상이 되는 초고령 사회 진입이 예상되는 만큼 매일 집을 찾아가는 도시락 배달의 특성상 노인 고독사나 갑작스러운 질환에 대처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회사 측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굿티비 뉴스 김민주입니다.